안녕하세요. 향이다육입니다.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이천을 갔다 왔어요. 어, 날씨가 정말 좋더라고요. 그리고 바람이 근데 너무 많이 부-, 부는데 그래도 다육이 쇼핑은 항상 즐겁죠. 오늘은 이거 이천 간 김에 자기야 가서 지난번에 이런 아이들 토끼를 제가 두 마리를 샀었잖아요. 오늘은 요 다람쥐랑 고슴도치 요거 두 개를 오늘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. 그래서 한번 지난번에도 사이즈 봐드렸긴 했는데 보여드릴게요. 요 다람쥐는 보이시나요? 여기 코가, 아이고, 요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요 코 보시면 입체적으로 <laughs> 이렇게 있고요. 이게 뭐라고 그러지? 여기 꽃잎도 입체적으로 이렇게 귀 보세요. 귀 너무 귀엽죠? 귀랑 이거 볼 통통한 거랑 볼터치랑, 그래서 다람쥐 요렇게 스카프 하고 있는 요거랑 또 다른 다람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거 구매를 했는데 높이를 보면 지금 여기서부터 하면 십이 센티미터? 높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얘가 좀 묵직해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어, 이게 두께가 조금 돼요. 그리고 입구 지름은 한 칠 센티미터? 칠 센티미터에서 칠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자가 여기까지는 잘 안 들어가서. 음, 그래서 입구는 그렇고 안쪽으로 들어서 이렇게 타원형 요렇게 돼가지고 흙도 좀 들어가고, 이게 뭐라고 하지? 토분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요게 뭐지? 통기성이 좋아서 괜찮더라고요. 다 여기 키우는데 우선 예쁘잖아요. 얘는 고슴도치 같아요. 여기 코 보이시나요? 얘는 되게 코가 더 입체적으로 해가지고 옆모습이, 옆태가 너무 귀엽죠? 자세히 보면 이렇게 되게 귀엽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음, 얘도 똑같이 이렇게 스카프, 아, 그 자세히 보니까 얘는 하트 스카프네요. 음, 이런 식으로 얘는 배꼽도 이렇게 그려주셨네요. 얘도 이제 수제, 수제인데 똑같지는 않고 비슷할 것 같아요. 높이 보니까 얘도 한 십이 센티미터? 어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입구도, 어, 거의 흡사하네요. 칠 점, 얘는 한 칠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쟀을 때는 이 정도 되는데 요렇게 하면 한 칠 점 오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화분 요 두 개만 샀어요. 얘가 가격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귀요미 두 마리를 데리고 왔어요. 자기야에서 사갖고 왔어요. 예쁘죠? 그래서 근데 얘에다가 뭘 심을지 아직은 아직 생각을 못했고요. 그리고 이천에, 이천 그 뭐지? 어, 이천 시민다육, 어, 시민다육 가가지고 오늘은 이제 엄마랑 같이 갔는데 엄마 거는 이미 가지고 가셨고 제 거는 이렇게 이거 빨간 포트 천오백 원짜리 포트거든요. 이렇게 여섯 개만 구매해 갖고 왔어요. 왜냐면 저 며칠 전, 얼마 전에 제가 택배로 택, 그 뭐지? 주문한 거 있잖아요. 인터넷에서. 음, 그래서 그것도 아직 분갈이 안 했거든요. 음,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여섯 개만 샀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백로, 얘 이름은 백로거든요. 백로인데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있어요. 가지고 있는데 조금 공간이 비, 비어있기도 하고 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거진 일 년 동안 키운 백로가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이 친구가 참 뭐라 그럴까, 색감도 그렇고 너무 예뻐가지고 있으면 사야지 했는데 오, 인터넷 그 유튜브 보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가 재고가 있나 한번 봤더니 있어가지고 이렇게 합식하려고 두 포트를 사갖고 왔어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백분이 되게 예쁜 아이거든요. 이렇게 높이는 이런 식으로 다글다글한 아이로 두 포트 이렇게 사갖고 왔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성글녀 이 친구를 참 좋아하는데 얘가 물도 좋아하고 희성이랑 비슷한 그런 성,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얘가 좀 입장이 큰 거예요. 얘가 지금 다른 아이들은 좀 작거든요. 근데 얘는 지금 보면 한 사 센티미터? 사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마지막 오 센티미터도 되나? 오, 오 센티미터도 되네요. 저 밑에 있는 입장 보면. 그래가지고 얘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 중에 한번 비교를 해드리면, 아이고, 근데 저 치, 제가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, 제가 화분을 갖고 오는 거라서. 근데 지금 이 성글녀는 <laughs> 너무 불쌍하네요. <laughs> 물 당장 해줘야 되겠네. 요거는 좀 작은 아이거든요. 보면은 이제 보기에도 좀 작아 보이죠. 요렇게. 어, 지금 아이고 불쌍하네. 물 좀 빨리 줘야 되겠네. 어, 근데 얘가 되게 큰 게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 성글녀랑 그 다음에 희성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요걸 데리고 왔어요. 이 두 포트를 세 포트 할까 했는데 이, 여기 얼굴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, 음, 합식할 때 좀 부딪힐 것 같아서 우선은, 어, 지금 이렇게 두 포트를 사갖고 왔는데 살짝 세 포트를 할, 할 걸 지금 살짝 후회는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성글녀 얼굴 큰 아이입니다. 얼큰이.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여기다 심어볼까 이렇게 심어볼까 해서 데리고 온 친구인데요. 이름이, 아이고 이거 들어가 있네.
그린이네요. 그리니. 이름이 그린인데요. 요렇게 지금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색감이 여기가 핑크, 보라, 약간 그, 그 어느 쪽에 있는 어, 핑크인지 보라빛인지 약간 백분이 좀 많이 있고, 음, 색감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자구도 달고 있고요. 그래서 여기 보이시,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목대가 굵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그리니 천오백 원 주고 하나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사갖고 온 요 토분에다가 심을지 아니면 좀 다른 거에다 심을지, 좀 토분이 큰 듯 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음, 고민을 우선 할까 하려고 데리고 온 친구예요. 그리고 청페페. 어, 여기 되게 예쁘죠? 청페페 여기 보이시, 보이세요? 여기 살짝 갈라진 데가 색깔이 좀 진해요. 어, 그래서 이게 모양이 좀 많이 예쁘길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청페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소소하게 요만큼은 화분에다가 좀 오늘 힘을 좀 많이 줘가지고 다육이는 요 정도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. 아, 제 이거 보세요. 제가 주인이 아프면 이렇게 다육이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을 굶게 되네요. 빨리 얘를 물을 좀 담궈줘야 될 것 같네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 구매를 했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향이다육이었습니다.